성게밥? 해물라면. 아, 안녕하세요. 지금 집에서 이제 방에서 컴퓨터 또 작업을 하다가 노을이 또 이쁘게 지고 있길래 나와봤습니다. 노을 구경했는데 되게 마음이 좀 편안해지네요. 갑자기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냥 전참시 저 이제 마지막 전참시 보시면은 그 화면 밑에 되게 이렇게 쬐까맣게 제 얼굴만 이렇게 뭐 리액션만 나오는 그런 거를 하러 어쨌든 저도 같이 들어가서 촬영을 하긴 하는데, 이제 그때 마지막 날, 마지막 날, 마지막 녹화 때 연예인분들 지나가시면서 다 이제 한마디씩 막 해주셨거든요. 원래 나머지 분들은 안면이 좀 있었는데 그날 제가 조금 의외였던 거는 그 박재범님이, 박재범님이 되게 그 영상, 마지막 영상을 보고 조금 마음이 좀 이렇게 어, 좀 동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딱 그 스튜디오 입구에서 저한테 아 진짜 고생하셨다고, 어, 진짜 고생하셨고 수고하셨다고 하면서 악수를 먼저 딱 청해 주시는데, 와, 뭔가 그게 좀 허투루 좀 가식으로 이렇게 아 그래 뭐 오케이 뭐 잘 가 고생했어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로 너무 고생했다고 하면서 좀 그렇게 해주시니까 그때 또 울컥할 뻔했어요. 어, 뭔가 사실 <laughs> 처음 만나뵈는 거였고 뭐 그렇게 원래 알던 사이도 아니었잖아요. 뭐 저는 당연히 알고 있었지만, 근데 뭐 갑자기 그렇게 해주시니까 완전히 뭐 에, <laughs> 에, 마음이 좀 와닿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진짜 뭘 하든 간에 어, 너무 열심히 하셔서 성공하실 것 같다고 막 그런 얘기까지 그냥 해줘가지고 좀 너무 어, 얼굴이랑 몸매만 훈훈한 게 아니고 인성까지 훈훈했다는, 마음까지 잘생겼다는 그런 비하인드 썰을 좀 들려드렸습니다. 그날 되게 좀 기분 좋게 마무리를 잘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작가님들도 당연히 너무 좀 친하게 지내긴 했는데 뭐 다음에 밥이라도 한번 먹자고 그런 얘기들을 다 해주셔가지고 아 되게 좀 마무리가 좀 잘 된 것 같아요. 그나저나 해가 너무 예쁜데요. 해가 저쪽으로 좀 옮겼어요. 제가 보여드리면 어, 여기 있죠. 오늘 제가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노래가 있는데 레미 울프라는 가수의 소스라는 노래가 있어요. 음, 혹시 저한테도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노래가 있으시면 댓글로, 댓글로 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집에 들어가는 길인데 경치 좋은 곳에서 술 드시고 계신 분들이 매뚱님! 매뚱님! 이러시는 거예요. 한치 먹으러 오라고. <laughs> 그래서 인사나 드리러 갈 겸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약간 술을 좀 드신 것 같아서 텐션이 저랑 지금 맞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무늬 오징어.
미스가라고 해요.
아, 인사 한번 해주세요.
매뚱 구독과 좋아요.
어우, 텐션이 아주 좋으신 분들이고, 여기 사시는 제주도 도민분이 저를 이제 보시고 소주 한잔 주고 싶다고. 오늘은 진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컷. 오. 안녕하세요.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직장을 다니고 계시겠죠? 월요일이겠죠? 많이 힘드시겠죠? 네. 전 아니에요. 안 힘들어요. 너무 좋아요.
밥 먹었던 곳 근처가 jeju 올레 일 코스 시작점이거든요. 소화도 시킬 겸 천천히 노래 들으면서 걷고 내려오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에 그 말 모양이거든요. 이게 이 머리 쪽인데 이 머리 쪽이 정방향이라고 하더라고요. 작은 꿀팁. 저기 알프스에서 사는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를 열레이후 몇 걸음 더 가면 나타나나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심지어 그 친구는 둘 다 의사 커플이어서. 근데 이제 그때 와이프가 저녁 못 먹는 사람들이 돼지고기 얘기를.